반갑습니다. 장종료 시장점검입니다. 코스피 지수 상승 마감했고 연휴 동안에 오르지 못한 걸 한 번에 반영을 했는데, 보통은 이 갭을 채워가니까 추가 상승 이렇게 되면 참 좋겠지만 이것보다 이제 조정을 받고 가는 형태로 그렇게 그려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국인 투자자들의 동향을 보면 굉장히 공격적으로 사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코스피뿐만이 아니라 코스닥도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은 현물을 파는 것도 모자라서 인버스에 굉장히 많은 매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개인 투자자들에게 과연 수익을 줄 것이냐, 이런 부분에서 물론 이제 정상적인 투자에 대해서는 보상이 따르게 되지만 지수가 내리는데 베팅을 한다. 이게 어떤 위험 헤지 성격 이상의 어떤 투자를 하게 되면 늘 그건 투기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떤 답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것 같고, 1월에만 외국인 투자자들이 5조 원 이상을 매수를 했는데, 이게 이제 저는 요렇게 봅니다. <laughs> 아니 발음 이상한데 신흥국으로, 그 이전에 10년은 선진국이 강세였으면 앞으로 10년은 신흥국이 강세가 될 것이다. 요런 전망을 해봅니다. 이게 이제 주기가 있는데, 대체로 달러가 가치가 양호할 때 선진국이 강세입니다. 그리고 달러 가치가 양호하지 못할 때 신흥국이 강세인데, 이게 이제 통화 가치의 하락이란 부분까지 반영을 한 자산 분배에 따른 결과물로 볼 수 있고, 여기서 이제 한국 증시가 조금 더 좋은 부분이 있다면 지금 중국으로 외국인 자금이 몰려들고 있지만 중국에 대한 비중을 시진핑 3연임 이후로 해가지고 중국 비중을 줄여가는, 인위적으로 줄여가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증시에는 보다 더 많은 외국인 투자가 유입이 될 것이다, 라는 전망을 할 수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코스피가 가치 이상으로 올라간 적이 거의 없기 때문에 2007년을 제외하고 오버슈팅이 나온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2600선, 지금 현재 가치로 봤을 때 코스피의 적정 지수가 2600선임을 감안했을 때 최대한 보더라도 이 정도. 현재는 그러니까 아래로 내려가면 2200이고 위로 올라가면 2600인데 그 중간 위에 있기 때문에 기대 수익 대비해서 리스크가 그렇게 낮지 않은, 그러니까 지금은 주식을 신규 매수하기는 다소 부담이 되는, 다만 이제 지수만 올라갔기 때문에 순환매 차원에서 나머지 중소형주들에 대한 반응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한 좀 긍정적인 관점.
예, 그리고 지수는 올라봤자 크게 오르기는 좀 어려울 거다라는 거. 그리고 중국이 이제 통상 2월 달이 통계적으로 좋습니다. 중국 증시가. 예, 거기에 맞춰가지고 춘절 이후에 어떤 전인대라든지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대체로 중국 증시가 좋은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예, 거기에 따른 어떤 또 한국 증시가 같이 움직이는 측면, 원화하고 위안하고 같이 움직이고 중국 증시하고도, 예, 상당히 커플링이 잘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생각했을 때 좀 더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예, 그리고 춘절에서 전인대까지 중국 증시를 보면 상승한 확률이 열에 9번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미국 증시가 조정을 받더라도 우리는 그 이상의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크지 않다. 그리고 이제 핵심적인 부분은 2500선을 넘어가면 이제 당연히 리스크 관리를 해야겠지만 큰 틀에서는 처음으로 저점과 고점이 같이 높아진 추세가 바뀐 요런 부분이니까 이거 이후에 이제 조정을 받으면 이때는 이제 보다 더 강한 매수 관점에서의 접근이 필요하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 맞다. 인사를 안 드렸구나. <laughs> 명절 잘 보내셨는지 여쭙는다는 게 깜빡했습니다. 예. 그리고 댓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통은 이제 제가 자주 확인을 하는데 오늘은 처음 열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이 경제적 자유인이 사실은 저는 됐다가 <laughs> 예, 다시 경제적 자유인이 아닌 상태가 될 것 같은데, 예, 그래도 마음이 편한 게 최고니까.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예, 새해는 그래도 주식 투자자들에게는 좋은 환경이 만들어질 것 같은데, 예, 그거에 대해서 오늘은 좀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가 도움을 드린 건 없지만 또 그렇게 생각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아, 예, 정말 반대입니다. 이 주식을 접근할 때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좋은 종목이 있다. 아, 이 종목이 올라가서 못 사면 어떡하지? 지금이라도 따라잡아야 되나? 이러면 바로 다른 종목 찾으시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블로그 댓글, 열심히 댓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꾸준한 건 맞는데 <laughs> 제가 과연 본받을 만한 사람인지에 대해서는 좀 부끄럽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해서 점점 더 완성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놀루션, 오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여건이 좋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필요할 것 같기는 한데 요것도 같이 살펴보도록 하고, 요거는 메모장에 저장을 시켜 놓겠습니다. 호가는 큰 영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이제 호가가 너무 벌어져 있으니까 10,000원에서 20,000원, 100,000원에서 200,000원, 요 사이에 이제 호가를 500원에서 100원으로 좀 늘린다라는 그런 개념인데, 이게 기세 좋게 올라갈 때는 당연히 이제 100원 단위로 쪼개지면 부정적인 영향을 받지만 큰 변동이 없을 때는 영향은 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이게 호가를 쪼갰으니까 호재다, 요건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큰 악재도 아니다. 그냥 가치에 따라 귀결되는 과정이고 기세가 좋을 때 다소 방해를 받는다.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제놀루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노레이는 한번 좀 움직임이 있을 것 같은데 소식이 없습니다. 제놀루션. 제놀루션이 이제 기술 특례 상장 중에서 유일하게 멀쩡하게 이제 살아남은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동향을 보시면 그래도 그 호황기에 많이 벌어놔 가지고 이제 기술 특례 상장할 때만 해도 어처구니 없는 고평가였는데, 보시면 기업 가치가 20억대였습니다. 20억대였던 기업 가치가 상장을 하면서 그리고 영업이익 540억, 413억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이 코로나랑 잘 맞아 떨어져 가지고 그래서 기술 특례 상장은 거의 사기나 다름이 없는데 유일하게 제놀루션이 살아남고, 그리고 지금 현재는 저평가 상태가 됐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큰 의의를 둘 수가 있는데, 왜 그러냐면 만약에 제놀루션을 못 살려낸다면, 이제 못 살려낼 이유는 없지만 실적이 많이 줄고 매출도 이제 많이 줄었습니다. 코로나 관련된 키트의 매출이 감소를 하면서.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벌어놓은 돈으로 인해서 순자산 가치가 1,000억 가까이 됐고 현재 시가총액이 904억입니다.
저평가 상태입니다. 저평가 상태고 이 분야, 의약품이나 의료기기 진단 이쪽 분야에서 이 정도 value는 저평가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보통 경기 영향을 받지 않는 쪽은 곱하기 1을 해줍니다. 경기에 따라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사람이 아픈데 돈이 없다고 해서 치료를 못 받느냐 이런 관점에서 가기 때문에, 그래서 현재는 저평가 상태로 보는 게 맞고 숫자로도 저평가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현재 가격에 대해서 하방에 대한 위험은 크지 않다. 네, 그리고 배당도 주주 환원도 적절하게 하고 있고 또 자사주 매입도 하면서 어느 정도 이 균형을 맞춰주고 있기 때문에 하방에 대한 걱정은 크지 않은데 도대체 이게 언제 올라갈 것이냐 라는 부분. 예, 질문은 이렇습니다. 지금 50%를 남겨두셨는데 올라가야 정리를 하는 거라서 언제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곤란한데, 그러면 이제 좀 긴 관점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추세적으로는 계속 하락을 하고 있고, 네, 1월에 저점이 나왔습니다. 이 저점이 확실히 저점인지를 확인을 할 때까지는 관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다만 이제 가치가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하방 경직성은 어느 정도 확보가 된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 저점이 8,200원짜리 저점이 확인이 되려면 적어도 한 8,400~500원 이상에서 계속 움직여야 되고, 그 이상으로 올라가면서 단기 고점 1만원대 이상으로 올라가야 아, 이제 드디어 하락 추세가 끝났구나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관망을 하시다가 보통 이런 종목들은 이제 거래가 줄어들기 때문에 거래가 줄어든 상태에서는 큰 변동이 나옵니다. 위든 아래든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고 이런 게 나올 수도 있는데, 현재 가치 측면에서 보면 이거는 가능성이 거의 없는 얘기고, 이런 게 한번 나오는 날이 있을 겁니다. 이런 게 한번 나오는 날, 그러면 이제 추세가 완전히 이제 바닥을 찍고 돌아서는 게 되고, 이거 한번 나오면 조정받고 다시 가고 이런 수순을 밟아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월봉에서는 이게 15,000원의 매물대가 붙었고 여기를 넘었으면 이제 상승 신호가 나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관점은 그거보다 훨씬 더 좋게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제일지는 모르지만 한 더블 정도 되면 나머지 정리를 해야 되겠다, 이런 정도의 기준을 갖고 계시고 지켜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제 시간은 조금 걸릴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지금은 관건이 이렇습니다. 앞으로 우리 시장 그리고 금리 이런 게 도대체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에 대한 거, 요게 이제 관건인데, 그거에 대해서 한 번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건설 쪽은, 그러니까 부동산 쪽은 지금 투자은행들의 한국 경기 전망을 보면 노무라가 마이너스 0.6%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걸 가정을 했냐면 이 건설 쪽에서 이제 PF 관련한 부도가 나면서 연쇄적으로 폭발을 할 것이다. 이런 걸 전제로 한 전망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 한국은행에서 금리를 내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5월에 기준금리 인하를 할 것이고 연말쯤 되면 2% 수준까지 금리를 인하를 할 것이다. 이런 시나리오입니다. 그러면 이제 건설이 망가지고 그 건설에 대한 타격으로 건설주가 하락하고 증권주가 하락하고 저축은행 관련주가 하락하고 뭐 요런 과정들 거치고 나서 이제 이 시산 혈해를 이룬 이 시장에서 제1금융권들이 이제 옥석 가리기를 해서 좋은 사업지들은 인수를 하고 나쁜 사업지들은 죽여가고 이런 과정들을 밟아 나갈 것인데, 뭐 이 시나리오 같은 경우는 일단 가능성 크지 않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정부의 대응이 주식시장에서 만약에 이런 부정적인 전망이 나왔다면 현실화될 가능성이 크지만, 부동산은 어쨌든 이게 죽으면 끝입니다. 왜냐하면 국민 순자산의 63%가 부동산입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가격이 떨어진다라는 것은 다 우리가 다 거지가 된다. 너 나 할 거 없이 다 거지가 된다라는 그런 의미라서 정부의 어떤 대응이 나올 것이고, 거기에 따른 일단 이런 극단적인 흐름은 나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봅니다. 예, 그러면 0.7% 정도가 이제 현실적인 예상치, 현실적인 예상치일 텐데 0.7%가 성장하는데 기준금리가 3.5%다. 이게 말이 안 되기 때문에 결국은 3분기나 4분기 정도의 금리 인하를 할 것이고, 그게 현재 이제 시중금리가 떨어지고 있는 상태에서 기준금리까지 떨어지면 나중에는 금리 인하가 가속화됩니다. 그러면 시장이 어떻게 되냐면 시장은 이 미래 부분을 선반영하게 됩니다. 그러면 기준금리가 3%가 됐을 때 시중금리도 3% 수준에 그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이쯤 되면 이제 부동산 시장에 다시 조금 분위기 쇄신을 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 지표, 데이터가 가장 중요한데, 투자, 주식도 마찬가지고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심리가 제일 우선합니다. 지금은 집 사면 바보 같은 소리, 바보라는 소리를 듣는 거고, 급매를 내놔도 잘 팔리지도 않고 주식 폭락장하고 같은 분위기인데, 이 심리를 제외한 숫자로 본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거의 바닥이 왔다라고 봅니다. 부동산 시장은. 저는 전혀 모릅니다. 심지어 무주택자라서 떨어지는 게 좋은데, 근데 과거에 이제 제가 2012년에 집을 살 기회를 한번 놓쳤습니다. 그때 미분양 노리다가.
예, 그때도 이미 이제 지금과 같은 분위기였을 텐데 조금씩 조금씩 미분양이 해소가 되더니 어느 순간 <laughs> 제가 생각했던 가격보다 훨씬 높아져 있는 아파트 가격을 보게 됐는데, 요게 이제 위에 게 주택 시가총액입니다. 왜냐면 이제 아파트만 갖고 보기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아파트 보급률이 한 50% 정도 됩니다. 이 아파트는 부동산을 끌어올린 가장 큰 역할을 했는데, 왜냐하면 이제 규격화되고 이 정형화 시켜가지고 이게 자산으로서 환금성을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시세라는 것도 기준 시세라는 것도 만들어지고 거기에 따라서 대출의 어떤 규모도 정해지고, 그러면 적어도 뭐 아파트를 사는데 대출을 많이 끼고 사기 때문에 실질적인 가치보다는 환금성이 좋아가지고, 그리고 어느 정도 거래도 되고, 예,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그리고 또 이 감가상각하고 물가하고 봤을 때 이 물가가 더 높았다. 물가 상승이. 예, 요런 부분도 작용을 했고, 그래서 아파트가 이제 큰 역할을 했는데, 이 아파트가 주목을 받고 이렇게 자산으로서 재평가를 받으면서 어떤 현상이 벌어졌냐면, 시골에 집은 뭐 아파트 못지않은 가격 판다고 내놨습니다. 근데 안 팔립니다. 그러니까 이 나머지 단독주택들이, 이 단독주택들을 사서 재개발하지 않는 이상 이제 가치, 환금성이 거의 없어지면서 상대적으로 이게 떨어졌습니다. 아파트가 올라가고. 그래서 지금 아파트만 놓고 보면 아파트 시가총액하고 지금 유동성 공급하고 하면 약간의 갭이 생겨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면서 이게 다시 좁혀진 이런 모습인데, 근데 이게 아파트가 좋아지면서 상대적으로 단독주택은 어떻게 됐냐 그러면 하나도 안 올랐습니다. 통화량이 증가했는데 안 올랐다는 것은 곧 내렸다는 것과 똑같은 얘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주택까지 다 포함한 시가총액으로 보는 게 이 우리나라 통화량과 대비한 적정한 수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1995년도에 보면 2.45배였습니다. 통화량 대비 주택 시가총액이 2.45배였고, 이 결과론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이상은 과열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96년, 97년 IMF 전까지 이 이상을 유지를 하다가 IMF 구제금융을 당하면서 1.57까지 떨어집니다. 예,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예, 이 1.5가 또 침체다.
1.5 이상에서는 사야 된다라는 그런 접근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것도 입지에 따라 틀리고 또 새 아파트냐 헌 아파트냐 이것도 틀린데, 일단 거래 자산으로서의 의미는 10년입니다. 10년 이상 된 아파트는 이제 자산으로서 의미가 없어지는 상태가 되고, 물론 이제 입지가 아주 좋고 서울 같은, 서울의 아주 A급, 특급 입지 같은 경우는 20년, 30년 돼도 되고, 오히려 이제 오래되면 재건축에 대한 기대가 반영되니까 또 다른 현상을 보이지만, 일반적으로는 10년 이상 되면 이제 자산으로서, 거래 자산으로서 가치가 없다라고 보고, 그런 건 이제 퇴물이 되고 신규 공급이 되고 이러면서 주택 가격이 반드시 올라가지고 이 시가총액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아파트가 신규 공급이 되니까 그게 이제 계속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통화량 증가하고 봤을 때 98년에는 1.57로 떨어지고 99년에는 1.47까지 떨어졌는데, 이렇게 되면서 이제 다시 주택은 회복을 하고 2003년, 4년 계속 회복기를 거치게 됩니다. 이렇게 회복기를 거치고 2007년, 2006년, 2007년이 되면서 드디어 다시 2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통화량 대비해서 주택 시가총액의 가격이 많이 올라갔다라는, 그리고 어김없이 이때 거품이 터지고 다시 가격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격이 떨어져서 다시 내려오다가 2016년이 되니까 1.7까지 떨어졌습니다. 이제 변동성이 줄어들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전처럼 극단적으로 1.5나 이렇게 가지 않고 1.7에서 끊겼는데, 그러면 이게 계속 가다 보니까 작년 중반에는 2를 넘었을 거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도 역시 변동성이 줄어들고 어느 정도 덩치가 커지면서 정형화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1.9, 1.7을 기준으로 이제 주택 매수하고 매도. 근데 이제 앞으로 경제 성장률이 낮아지고 저금리가 되더라도 인구 증가율 둔화, 인구 감소로 인해서 예전처럼 구매력이 살아나지는 않을 거고, 그렇다 보니까 1.7에서 1.9배 사이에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이걸 넘어서면 좋고 이걸 내려가면 나쁘다 라고 봤을 때 이제 작년 말 기준으로 보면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주택 시가총액이 깎인 게 아마 처음일 겁니다. 그 정도로 단기간에 급락을 했는데 그만큼 금리가 단기간에 올라갔기 때문에 금리라는 변수가 결정적으로 작용했다라고 볼 수 있고, 유동성은 많이 증가를 했으니까 1.63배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요 수치만 보면 이제 매수를 해야 된다. 근데 이제 심리가 가장 중요하니 하고 앞서니까 그 심리가 어떤 영향, 그 심리를 자극할 만한 부분이 뭐가 있는지를 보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계기가 될 만한 건 없지만 현재 미국 주택 가격이 그렇게 빠지지 않았습니다. 글로벌하고 비슷하게 움직였다라고 봤을 때 미국이 많이 안 빠졌는데 우리만 조정을 받았다라는 거. 그러면 앞으로 공급 과잉이다 뭐다 하더라도 일단 돈이 풀린 거에 비해서는 싸다라는 거, 그리고 규제 완화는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 주택 수요가 이미 다 가득 찼다라고 보는 건 어려운 게, 만약에 1인 1주택 1가구에서 아니면 이거 자체를 없애버린다라고 하면 수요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사람은 이 공간 확보에 대한 게 본능이기 때문에 만약에 돈이 수백억이 있다, 그리고 전국 여행을 다니는 걸 좋아한다 그러면 제주도에 집 하나 갖고 있고 서울에 갖고 있고 강원도에도 하나 갖고 있고 부산에도 하나 갖고 있고, 이게 사람 심리입니다. 이걸 지금 제도적으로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이게 묶이는 건데, 그래서 정부가 의지만 가지면 주택 가격은 올라간다. 인구가 감소해도 올라간다. 구매력이 낮아져도 올라간다. 금리는 다만 정부도 어쩔 수 없다. 가장 큰 변수가 되는 거다라고 봤을 때, 경기 침체가 되든 안 되든, 부동산 시장이 망가지든 안 망가지든 어쨌든 올해는 3분기, 4분기에는 금리를 내릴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게 아마 트리거가 되지 않을까 보고, 그러면 이미 숫자로는 가격이 충분히 떨어졌고 유동성이 늘어나서 주택 매수를 할 만한 시기가 왔고, 다만 심리가 가장 앞서기 때문에 그 심리는 언제 바뀌느냐 하면 위기가 발생했을 때는 5월이고 위기가 발생하지 않았을 때는 한 9월에서 10월 정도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요 시기에는 이제 부동산이 조금 되살아날 가능성이 크다. 근데 위기는 이미 알려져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관리해서 알려지지 않는다고 봤을 때는 이 정도가 이제 주택시장에서 분위기 반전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럼 그 전에 매수를 하는 관점에서 주택을 사실 분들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 여름 정도가 좋지 않을까 싶고, 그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 주식시장도 결국은 부동산하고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통화량의 마법이기 때문에. 그러면 주식도 올해 크게 오르지는 않겠지만 2600선 정도까지 회복하는 흐름, 그리고 내년에는 기업 실적 개선을 통해서 더 회복하는 흐름을 기대를 할 수 있고, 지수가 한계에 달하면 유동성이 풍부하기 때문에 결국은 중소형주로 매기가 쏠릴 것이다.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어느 정도 투자 자산을 어떻게 배분을 해야 될지, 그리고 그 투자 타이밍을 또 어떻게 재야 될지. 주식은 이미 작년 10월에 제가 주식을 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물론 이제 급하게 사는 것보다는 많이 떨어졌을 때 주워 담는 형태로 가시는 게 맞고, 왜냐하면 올해는 큰 틀에서는 횡보, 약간의 반등하는 횡보 정도가 될 가능성이 크니까. 그리고 부동산은 여름 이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예, 채권은 이제 좋은 시기, 이제 정점이 지나간 것 같습니다. 이미 시중금리가 내려가지고. 근데 앞으로 계속 내릴 거라고 보면 채권도 나쁘지 않고. 그러면 다 괜찮은 거 아니냐, 자산시장 전체가. 자산시장 전체가 괜찮다는 것은 어떤 게 희생이 되냐면 현금이 희생이 된다. 예. 요런 관점에서 이제 지금 현금이 왕인데, 예, 관점을 조금 바꾸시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LG에너지솔루션 보고 마치겠습니다. 일단 우리 사주가 풀렸습니다. 우리 사주가 풀렸는데, 아, 아니네. <laughs> 아, 이상하다 싶었다. 27일이니까 오늘까지네. 예, 내일부터 풀립니다. 내일. 예, 내일부터 우리 사주가 출회가 되는데, 생각보다는 큰 충격을 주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왜냐하면 지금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이 지수 전체를 사기 때문에, 물론 이제 815만 주에 달하는 물량이고, 이분들이 지금 고금리 시대라서 돈이 급하실 거기 때문에 팔아서 대출을 갚는다라는 관점으로 갈 가능성이 큽니다. 예, 그리고 하루 거래량을 봤을 때 한 30만 주 정도? 예, 거래량이 한 30만 주 정도 되니까 815만 주다. 그때 한 30만 주씩 평균 소화가 된다. 그러면 이게 거래일로 따지면 한 30거래일로 잡아야 되는데 30거래일 내내 오버행 이슈가 불거지고 있다. 근데 이게 선반영된 부분도 있지 않겠느냐. 그리고 이거 중에서 이제 우리 사주 중에서 뭐 또 상당수는 안 팔 것 같다라는 또 생각도 해보면, 이 중에서 유동화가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지만 충격은 단기로 끝나지 않을까라는 또 전망을 해봅니다. 저는 누구보다도 비관적으로 봤었는데 일단 충분히 올라가고 또 조정을 받고 어느 정도 선반영된 상태에서 물량이 쏟아질 거기 때문에, 그리고 파편화돼서 분산돼서, 그래서 어느 정도 이 물량 소화하는 30거래 이후에는 LG에너지솔루션이 이제 코스피 지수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그런 관점에서 볼 수 있을 것 같고, 네, 그리고 하나 더, 네, 오늘 외국인이 많이 샀으니까, 네, 삼성전자를 보면 <clears throat> 외국인 투자자들이 어마어마하게 끌어담으면서 50%를 다시 회복했습니다. 50.17%입니다. 외국인 지분율이. 네, 그리고 단기 고점을 넘어섰는데, 요 단기 고점을 넘어선 게 코스피에 어느 정도 이정표가 될 수 있습니다.
코스피는 아직 단기 고점을 못 넘었기 때문에 제가 1년 반 만에 추세 전환했다라고 말씀 못 드리는데, 삼성전자는 저점을 높이고 고점도 높였습니다. 삼성이 지수를 끌고 가는 구조가 된다라고 하면 코스피도 시간 문제입니다. 추세 돌릴 때까지. 예, 그래서 시장을 좀 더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삼성전자를 이렇게 사는 것은 그만큼 개인 투자자들이 유동성을 확보를 하게 됩니다. 매도하고 나오니까. 예, 그래서 이 매도하고 나온 돈을 어떻게 하느냐, 인버스를 산다, 이런 부분이 큽니다. 그럼 지수가 계속 올라가면서 피를 볼 것이고, 그럼 결국에 이제 종목 장세로 갈 것인데, 예, 대형주는 이미 눈높이보다 올라버린 상태고 중소형주들은 안 올라갔으니까 이 중소형주가 개인 투자자들의 이제 유동성, 삼성전자 유동성 공급 역할을 하면서 개인이 중소형주로 와서 중소형주가 상대적으로 강한 흐름을 보이는, 예, 그런 형태의 수순을 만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지수 영향을 받는 대형주보다는, 물론 대형주도 단기적으로 나쁘지 않고 2600선 갈 때까지 굳이 뭐 미리 정리를 할 그런 필요는 없지만, 신규로 접근할 때는 아직 오르지 않은 중소형주 중에서 숫자가 나오는 종목들, 예, 그 종목들 위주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장 종료 후 시장 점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